우결하는 거 자체가 부럽다고? <laughs> 내 남자지? 부럽지? 부럽지? <laughs> 규식씨 요즘 바빠. 마크 때문에. 그래서 이 시간에 잘걸? 요즘 아침에 바람 생활하던데. 바쁘면 좋지. 나도 바쁘면 좋은 거고 남편도 바쁘면 좋은 거지. 마크하고 있다고? 제 할 바 아니에요.
아까는 남편이라.
남의 편이란 뜻이었습니다. 제가 내 거라 그랬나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외로울 게 뭐 있어? 거기서 외도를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 남자라고 이천삼백 원 감사합니다.
어.
떡 돌리러 왔거든요, 사실.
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어디가?
아, 예, 예. 아, 저, 그럼 이제 가도 되죠? 어,
그냥 발굴해야 돼, 이유가.
근데 나 너라는 꽃도 있네라고?
어, 와!
어, 저거 누,
미친.
이제 하다못해 이성한테 뺏기는 게 아니라 남자한테 우결을 뺏기네 아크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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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토 안 상했어요. 내가, 내가? 내가 무슨 핀토를 상해. 내가 내 남자라 그랬나? 난 기억 안 나. 아, 우리가 우결을 했었나? 아니야, 안 삐졌어. 난 기억이 안 나서 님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우결 상대 불고기라고? 아, 내가 불고기랑 우결을 하고 있었구나. 진짜 어이없어. 아, 목이 메이는 정도로 나랑 통화를 하고 싶지 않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전화를 맨날 했네? 그렇지 않아? 어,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맨날 자기한테 전화하고 자기는 나한테 전화를 안 했는데? 이상하다. 김규식씨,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에? 오늘 이렇게 안 넘어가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직은 채팅으로 해명할 수 있겠다? 아, 지금, 아, 다른 사람이랑 통화 중인가 보네. 아, 알았어. 바쁜가 보네? 알았어. 나중에 여유 되실 때 전화하세요. 에, 감사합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어떤 것을 잘못을 했을까요?
뭐야. 아, 이제 남남처럼 존댓말 쓰겠다 이거구나?
그 전에도 존댓말은 쓰지 않았었나?
아, 내외하겠다?
그래도 일단은 제가 죄인이니까 어떻게 반말을 하겠습니까?
뭘 잘못했는데.
그래서 그거를 좀 저도 듣고 싶어가지고 일단 오긴 했는데
참, 오늘 클립이 왜 이렇게 많이 와?
남자한테도 그런가? 원래?
그럼 내가 다른 여자한테 가서 꽃보다 네가 더 이뻐 그러면서 막 자기야자기야 그러면 질투 안 나?
안 나지 않을까? 일반적으로는 좀,
아, 질투 안 난다고? 알았어.
음,
나를 그 정도로 소중히 여기지 않는구나. 이래서 좋아하는 사람이 지는 거라니까?
그거에서의 문제가, <laughs> 어, 난 저렇게,
그래서 나한테 한 번도 해준 적이 없는 말을 막 저런 남자들한테 다 해준다?
저것도 상대가 일단 먼저 건넨 거긴 한데.
공파가 먼저 꼬셨어?
음, 저 멘트 아까 영상 보면은 멘트를 먼저 쳤잖아.
뭐라고?
근데 내가 방송 중인데 어떻게 저기서 뭐야? 이러고 넘어갈 수도 없잖아. 그럼 또 공파님이 무안해지는데.
공파가 뭐라고 꼬셨는데 맨 처음에?
채팅창 있을 텐데? 공파님이 내가 지나가는 거 보고 채팅을 치길래 내가 거기에 답장을 해준 거지.
참, 나 이번엔 이런 걸로 안 넘어가 줄 거야. 나한테 왜 근데 저런 거 안 해줘?
응응. 어떤 거?
저런 거 다 안 해주잖아.
저기서 어떤 게 있지? 내가 해준 게?
규식 씨가 저한테 방송에서 애정 표현 해준 적 있어요?
있지 않았나?
언제?
기억을 못 하는구나.
나 맨날 괴롭히기만 하고 맨날 말싸움 이기려고만 하고.
내 기억으로는 비슷하게 <laughs> 서로 표현했던 것 같은데.
참, 안 돼, 부족해.
부족해? 근데 그러면 나도 부족했지 않았을까?
아, 오늘은 너가 잘못했으니까 너가 먼저 해야지.
우리 서로 좀 비슷하게 어 잘못이 잘못이 난 좀 잘 모르겠다. <laughs> 어 어느 부분이 그렇게 큰 잘못이었는지 일단 그걸 좀 짚어주지 않을래? 우리 어 그거 먼저 풀어보자.
질투나. 아니야, 질투 안 나.
<laughs> 어 어 일단 질투가 났다.
질투 안 나. 아니야, 질투는 안 나는데 질투 아니 질투가 났다는 게 아니라 말 표현을 잘못했어.
음. 그러니까
신경 쓰였어.
신경이 쓰였다. 어 그러니까 일단은 살짝 기분이 좋네.
어, 조금.
난 아무런 관심이 없는 여성분들, 남성분들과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해 주니 쪼금 기분이 좋네?
왜? 그런 말 한다고 내가 넘어가 줄 것 같아? 안 돼.
아니 넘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설명을 하는 거니까.
부족해. 어. <clears throat> 암튼 신경 쓰여요. 특히 공팔이팔. 제 남남우결 되게 많이 했단 말이야. 나 그래서 신경 쓰여. 이거 이러다 뺏기는 거 아닌가 싶다고 진짜로.
근데 또 공파님은 먼저 좀 그런 멘트를 다 해 주더라고.
내가 공파를 족치면 되는 거구나.
아니 그러는 건 아니고 공파님 먼저 표현 같은 거 잘해 주길래
아, 내가 표현을 먼저 안 해줘서 안 해줬다?
쪼끔 씁쓸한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했는데.
자기가 먼저 해줘요. 나도 그럴 거라고 생각 안 해봤어?
난 굳이 표현을 안 받아도 받고 싶어.
난 표현 받고 싶어. 왜 또 애달래는 말투야? 아니, <laughs> 그런.
한 번 했어, 한 번. 여태까지 하면서 처음 하는 거예요.
어, 네.
아니 오늘따라 애 같길래 귀여워서.
아니. 참. 그러면은 나 궁금한 거 있어요.
당장 나도 음.
그거 대답해줘.
어떤 거?
왜 다른 여자 스트리머 많은데 왜 나한테 우결하자 그랬어?
왜겠어?
잘 모르겠어. 왜냐면은 규식 씨는 주변에 여자도 많고.
근데 왜겠어?
아니, 왜? 왜 나? 왜?
그거를 알 때가 되면은 어른이 된 거네.
뭐야, 나 어른이야. 뭘 어른이 된 거? 이미 어른이에요.
아직은 어려. 좀 더 데리고 있어야겠네.
참, 어이없어 진짜. 그러면은 왜 내가.
벌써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끝났어.
음.
왜 내가 애정 표현 먼저 하기 기다려?
음. 기다리진 않았는데? 굳이 표현을 해야 되나?
표현 안 하면 어떻게 알아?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니긴 하잖아.
하지만 확신이 없잖아.
확신이? 약간 신청한 것부터 거의 확신이지 않았나? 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우결 신청한 거 아니었어?
아무 생각 없이? 그럼 빨리 끝났지 않았을까?
그것도 그렇지?
내가 진짜 그럴 생각이었으면 빨리 끝내고 또 다른 사람이 또 하러 갔겠지.
그것도 맞아.
그치. 또 다른 거.
왜 나랑 게임 안 해줘? 롤! 나 롤 해.
일단 내가 롤은 방송에서 안 하고.
방송 외적으로 나랑 롤 해줘. 왜 웃어?
롤 해줘?
어.
그거야 뭐 해주면 되고. 또?
프리킥 타워도 할 줄 알아.
음, 트리케타워도 할 줄 알고.
저번에 다른 여스랑 했잖아.
그리고 또 어떤 거?
나 마크 할까?
응?
멀미약 먹고?
그럴 거면은 내가 그냥 마크를 그만하지.
그건 싫어. 자기 일하는 거잖아요.
여태까지 지적받았던 것들이 <laughs> 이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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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맞지.
아, 하지만 질투나는 건 어쩔 수 없. 질투가 아니라 아무튼 신경 쓰이는 건 어쩔 수 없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치. 나도 그래서 뭐라고 딱히 안 한 거긴 한데, 음,
믿어서? 내가 다른 남스랑 놀아도 신경 안 쓰여요?
그렇지 않을까? 나 여태까지 한 번도 얘기 안 꺼냈지 않나?
그건 맞아. 하지만 질투해줬으면 좋겠어.
아, 그게 주요 요점이었구나.
<laughs> 왜 신경 안 쓰지? 다른 남스랑 노는 거?
신경이 왜 쓰지? 이미 내 건데 그냥.
<laughs> 나한테 질투난다고 말해줘. 표현해줘. 왜 표현 안 해줘? 그냥 요점은 이거야.
근데 뭐 아직은 질투날 남자가 딱히 없었어서
좀 그렇게 놀만한 친구가 없긴 하지.
더 멋있는 사람들이랑 많이 해봐.
<laughs>
그때 와서 질투할게.
그런 사람을 좀 데려와봐.
아, 내가 붙여줘야 돼? 내가 질투 내려고?
됐어.
누구를 소개시켜줘야 되지?
됐어! <laughs> 너 지금 나 데리고 노는 거지, 지금. <laughs>
아니, 달래주는 거지. 이해시켜주고.
진짜? 너 저번에 디코 보낸 건 왜 읽씹했어?
제가 요즘 일이 너무 많다 보니
응, 자기 바빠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 연락해줘.
하루에 한 번씩?
연락해주고 애정 표현도 해줘. 웃지 말고! <laughs>
아니, 웃음이 안 나게 안 웃지.
해줘. 아무튼.
음, 원하는 건 이게 끝?
또, 또 다 말해?
다 말해봐.
어, 하루에 한 번씩 연락해주기? 하루에 한 번 애정 표현해주기? 어, 한가하면 나랑 게임해주기?
음,
그거 말곤 없는 것 같아. 아직 잘 모르겠어. 규식씨는 저한테 바라는 거 없어요?
바라는 거?
응.
옆에 있어주기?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면 되는데? 난 딱히 그거 말고 더 필요 없는데.
진짜?
음,
알았어.
이게 갑자기 놀래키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
잘못했지?
응.
오늘만 딱 넘길게.
이상하다. 알았어.
빨리 가서 일해.
자기도 마크하러 가요?
저는 아마 이제 자지 않을까요?
아, 진짜? 그럼 아침에 일어나겠네?
음, 그치.
그럼 일어나서 연락해.
그래?
응, 잘 자요.
음.
안 졌어. 뭘 지긴 뭘 졌어. 안 졌는데. 아까 안 헤어졌다 그랬잖아. 왜 자꾸 헤어졌다 그래. 안 헤어졌는데. 그래 오늘은 꼭 헤어지자. 매니저님 계시다면 타스 언급되면 다 그냥 타임아웃 줘서 잘라버리세요. 아니에요. 김규식한테 연락 온 거. 방송을 어떻게 방송으로 보냐? 어?
나, 나 오늘 규식 씨한테 연락했단 말이야. 규식 씨 안녕, 오늘 우리 백 일이래. 그러니까 규식 씨가 아 말도 안 돼, 시간 왜 이렇게 빨라, 나 나쁜 놈인가 봐 막 이러는 거야. 기억 못했다고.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나도 몰랐어, 시간 진짜 빨리 간다 그치? 그러니까 규식 씨가 많이 아끼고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고 연락 와서 저도 감사합니다 그랬어.
It seems the sky's shooting stars. So have faith and believe in unexpected dreams. Feel the electric and spark.